말자하? 아지르 각이다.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아우, 딜 잘 박힌다. 말자하가 일 킬 먹었네. 괜찮아, 퍼블만 아니면 되지 뭐. 퍼블 먹었어요? 아, 진짜? 아닌데? 퍼블 먹, 퍼블, 퍼블 먹었어요? 아, 그래요? 아, 상관없어.
당했습니다.
아트 정글이구나. 그럼 이제 슬슬 미드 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아지르 평타 판정 진짜 모션 너무 깔끔해.
처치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죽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처치했습니다.
슈리마의 위대함 되살리리라.
아지르가 그 요즘 미드는 갱홍 좋고 약간 초반 싸움에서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챔프가 좋아서 정글을 케어해줄 수 있는. 근데 아지르는 그게 절대 안 돼요. 견제가 나쁘진 않은데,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이 빠지죠. 그래서 르블랑이 지금 많이 나오는 거고, 대회나 그런 데에서. 근데 아지르는 스킬 메커니즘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고 좋은 챔프라서 언젠가는 또 이제 빛을 보게 돼 있는 챔프예요. 그래서 연습을 해두는 게 좋긴 좋아요, 확실히. 이러면 좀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루덴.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불용 싸움 갑시다. 이거 용싸움 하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싸우는 거 아니지? 나 없이 싸운다고? 내가 제일 센데? 이러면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아쉽다. 조금 아쉽다. 마광 가야 돼, 이거. 이거 적응형 투구라서 되게 단단하거든요. 이거 육십오 원만 모으면은 딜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양보해줄 수 있지, 이 정도는. 안, 안 그래요? 부르자, 저쪽으로, 이쪽으로.
적이 미쳐 날뛰고
뭐야, 무슨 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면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공허충 개 아파. 이거 내가 여기다 이거 깔고 자연스럽게 이거 미드 압박하면은 되는 거였는데 상당히 아쉬운데? 이거 나 대치구도에서 엄청 센데, 내 대치구도에서 힘을 쓸 수 있는데 그 구도를 자꾸 안 나오게 하네.
성신
나이스. 바론각 잡자. 뭐야 뭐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가 저를 대놓고 너무 노리거든요? 뭐 상대 미드 노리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갈 거야? 그럼 바론 가죠? 이거? 아지르가 바론 먹긴 진짜 좋은 챔프인 것 같아. 매번 느끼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어잉? 왜, 왜 저렇게 했대? 저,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싸워서 됐는데? 아, 근데 나 포탑에 진짜 많이 맞았다. <laughs> 포탑에 피가 천사백, 천오백 깎였었네? 왜 이렇게 피가 없나 했더니. 연판 초반에 잘하다가 중반부터 뇌절 오지게 하네, 아지르. <laughs>
보답받을 것이다.
왜 아지르는 왕기챔이죠? 와, 말자가 마주템 엄청 많이 갔구나. 어쩐지 브랜드 딜이 안 박히더라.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우리 팀 몇 마디 나오겠다. 아, 그만, 그만 좀 살리라고요 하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목도하게
들어가, 들어가자, 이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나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뭔가 프리 딜 구도가 많이 나와서 딜 되게 편하게 했다.
승리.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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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